안녕하세요. 서울대병원 강남센터 정신건강의학과의 윤대현 교수입니다. 요즘 외로움이 이슈인데요. 외로움이 좀 가득 차다 보면 오히려 다가서는 게 아니라 물러서는 스텝핑 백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스텝핑 백 하면 뒷걸음 친다는 거죠. 이게 어떤 거냐면 외로움은 꼭 결핍은 아닙니다. 식욕처럼 배가 고프니까 우리가 밥을 먹는 것처럼 외로움이 있으니까 우리가 사람을 찾는 이제 사회적 관계를 중요시하는 이제 존재이기도 한 건데요. 아무래도 지금 비대면 시대이다 보니 우리가 마치 배가 고픈 것처럼 외로움이 좀 고픈 상황이죠. 이 외로움에 대한 여러 심리적, 의학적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치매에 있어서 외로움이 고혈압, 당뇨 이상 위험 요인이기도 하다, 뭐 이런 의학적 연구도 되고 있는가 하면요. 직장 내 번아웃에 있어서 많은 업무량 이상 고독하다, 아무도 나를 깊이 생각해 주는 사람 없고 내 마음을 소통할 그 한 명이 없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 업무 이상으로 직장의 번아웃의 큰 원인으로 외로움이 작동되는 걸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다가가야 되는데, 사람이 지치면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도 시드머니라고 하죠. 뭘 좀 여유 자금이 있어야 투자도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여유의 에너지가 있어야 다가갈 수 있는데 너무 지치면 뒤로 스텝핑 백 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좀 외로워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다가가려고 했더니 움찔하고 뒤로 물러서는 듯한 그런 행동을 보이는 거 경험하신 적 있을 텐데요. 사실은 뭐 우리 스스로도 그렇기도 하죠. 우리도 너무 지쳤을 때 어떠세요? 여기 지쳤는데 아, 사람 만나고 싶어, 그런 분 <laughs> 없으시죠? 우리는 지치면 좀 숨고 싶고 뒤로 빠지고 싶은 경향이 존재하죠. 그걸 이제 스텝핑 백이라고 하는데요. 자연스러운 방어 현상이긴 합니다. 그 내면에는 괜히 다가갔다가 상처받으면 어떡하지? 얼마 남은 에너지도 없는데 그나마 이 에너지도 다 뺏기면 어떡하지 하는 어떤 무의식적인 두려움, 불안이 존재하는 건데요. 그럼 이렇게 물러서는 가족, 친구, 동료를 위해서 그럼 어떤 접근이 좋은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는 게 오픈, question입니다. 너무 야 정신 차려, 힘내 이거 아니고요. 이렇게 좀 열린 질문으로 살며시 다가가서 함께 있어주는 게 도움이 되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 마음에는요, 상대방의 감정을 빠르게 정상화시키고 싶은 욕구가 있다고 합니다. To normalize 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고 하죠. 한번 돌이켜보시면 누가 힘들어 그러면 자꾸 말 끊고 그렇게 힘들 거 없어, 인생이라는 게 그런 거야, 좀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욕구가 우리 마음에서 생기는데요. 그게 이제 본능인데, 항상 본능을 누르는 거는 어렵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렇게 세게 얘기하면 상대방은 마음문을 닫고 더 뒤로 한 발짝 물러서게 되죠. 더 멀리 뒷걸음을 칠 수 있어서요. 조금 그 사람이 원하는 거리 정도로 들어가서 open question으로 그 사람이 얘기할 때까지 좀 기다려주고 얘기를 시작하면 내가 정답을 알더라도 그걸 꾹 참고 잘 경청해줘서 충분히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먼저 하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막 긍정적인 솔루션을 주는 것보다는 지금 너가 이렇게 좀 힘든 거 내가 어떤 걸 도와주면 네가 좀 더 빠르게 회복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이 도움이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확인을 하는 좀 차원에서 내가 되어줄 수도 있고 다른 사람도 좋은데 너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 누군가가 좀 있어? 이걸 이제 소셜 커넥션에 관련돼서 확인을 하는 질문이라고 하는데요. 그 질문이 요즘 굉장히 좀 중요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게 지금 없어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내가 되어줄 수도 있고요. 그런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좀 용기도 북돋아 주고 실제적인 좀 만남을 주선해 주는 것도 필요하겠죠. 약간 옆으로 새는 얘기인데 요즘 이런 외로움과 관련된 여러 가지 연구가 비즈니스 심리와도 연관돼서 얘기되는데요. 감사 리더십이라는 게 있습니다. 감사 리더십 뭘까요? 네, 전 처음 들었을 때 리더가 고맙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 걸로 생각했습니다. 근데 돌이켜보면 그냥 리더가 계속 고맙다고만 하면 짜증났던 기억도 있는데요. 그래서 봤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구성원이 나를 가치 있게 느끼는 게 감사 리더십이더라고요. 네, 좋은 리더라면 저 리더랑 있으면 내가 가치 있는 존재로 느껴져. 좋은 회사라면 감사 리더십이 작동하는, 내가 이 회사에 다닌다는 게 내가 되게 가치 있게 느껴져 라는 거죠.
그럼 당연히 이제 퍼포먼스도 좋고 동기부여도 될 텐데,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럼 어떨 때 가치를 느끼느냐? 첫 번째가 승진이죠. 근데 이제 이게 뭐 한정되어 있죠. 두 번째가 내 커리어 개발을 위한 새로운 기회. 그리고 세 번째가 뭔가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 뭐 이런 겁니다. 이런 건 이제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는데요. 의외로 회사 안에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외로움을 나눌 수 있는 힐링 프렌드가 있느냐가, 이게 논리적으로는 이게 회사 다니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나 싶은데, 그런 존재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구성원들은 아, 내가 되게 가치 있는 존재야 라고 느끼는 그런 현상이 있다라고 요즘 얘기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업무랑 상관없이 그런 친한 친구들을 많이 <laughs> 만들어 주려는 프로그램을 만드는 회사들도 있고, 꼭 그게 목적이 아니겠지만 그랬을 때 또 우연히 같이 일을 하게 됐을 때, 뭐 콜라보레이션 이런 걸 했을 때 퍼포먼스도 훨씬 올라간다는 이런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저는 정신과 의사인데요. 이게 어떤 심리적인 게 마음에 대한 접근이 중요해지다 보니 이 경영대에서도 이제 저희 쪽 이론으로 이런 비즈니스 심리 관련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타인이 좀 뒷걸음칠 때 좀 잘 다가가서 위로해 주시고, 나도 뒷걸음칠 수 있거든요. 또 그랬을 때 또 나도 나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좀 그런 사람을 잘 찾아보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고맙습니다.